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8 박순자라고 합니다. 남부시장에서 40년째 한약방 복수당을 운영해왔습니다. 평생 정직하게 살아왔고 남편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후에도 혼자 힘으로 아들을 키우며 건물 5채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10년 만에 돌아온 아들의 얼굴을 보는 순간 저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 따뜻한 미소 뒤에 얼마나 끔찍한 음모가 숨어 있었는지를요. 3월의 따뜻한 봄날 오후였습니다. 한약방에서 약재를 정리하고 있는데 밖에서 택시가 멈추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문을 열고 나가보니 정장을 말끔하게 차려입은 남자가 큰 가방을 끌고 서 있었습니다.
어머니, 민수예요. 돌아왔어요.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10년이었습니다. 사업 실패로 20억 빚을 지고 미국으로 떠난 아들. 한 통의 전화도 없이 저를 홀로 남겨둔 아들이 돌아온 것입니다. 민수야, 정말 내가 맞니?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 너머로 뭔가 이상한 느낌이 스쳤습니다. 아들의 눈빛이 예전과 달랐거든요. 차갑고 계산적인 무언가가 느껴졌습니다.
어머니 죄송해요. 10년 동안 연락도 안 드리고 미국에서 변호사 됐어요. 이제 어머니 모시고 살게요.
변호사라니. 아들이 그렇게 성공했다니 기뻐야 하는데 왜인지 가슴 한편이 무거웠습니다. 저녁을 차려주며 그동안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손자 지훈이도 함께 식탁에 앉았죠. 지훈이는 아빠가 미국 간 후 10년간 저와 함께 살며 대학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건강하실 때 유산 정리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첫날부터 유산 이야기라니. 숟가락을 든 제 손이 살짝 떨렸습니다. 유산? 아직 내가 팔팔한데 무슨 소리야.
법적으로 미리 준비해 두시면 나중에 상속세도 줄고 어머니께서 편하시잖아요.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10년 만에 나타나자마자 재산 이야기를 하다니. 손자 지훈이가 제 방에 들어왔습니다.
할머니, 아빠가 돌아와서 좋긴 한데 뭔가 이상해요. 할머니 방 앞에서 통화하는 거 들었는데 영어로 뭔가 수상한 말을 하더라고요.
마음속 의심이 점점 커졌습니다. 새벽에 화장실을 가는 척 민수 방 앞을 지나갔습니다. 문틈으로 불빛이 새어나왔고 민수가 뭔가 서류를 보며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필적은 거의 완벽하게. 3개월이면 충분해.
뭔가 잘못되고 있었습니다. 분명히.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그 일주일 동안 민수의 이상한 행동들이 계속됐습니다. 아침마다 한약 처방전을 쓸 때면 민수가 옆에서 유심히 지켜봤습니다.
어머니 글씨 참 예쁘게 쓰시네요. 저도 어머니처럼 쓰고 싶은데 한번 써보세요.
메모지를 여러 장 건네며 말했습니다. 이상했지만 거절할 수도 없어서 몇 자 써줬습니다. 민수가 그 메모지를 소중하게 챙기는 모습이 묘하게 불편했습니다. 어느 날 밤 민수 방 앞을 지나가다 문틈으로 안을 엿봤습니다. 책상 위에 제 필적이 적힌 종이가 수백 장 널려 있었고 민수가 제 글씨를 똑같이 따라 쓰고 있었습니다. 박순자, 박순자, 건물을 상속한다. 뭐라고요? 건물을 상속한다고요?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몸을 숨기고 더 지켜봤습니다. 민수가 핸드폰을 들고 영어로 통화하기 시작했습니다.
Yes, the handwriting is almost perfect now. About 100 billion won. Yes, half for you as promised.
100억이라고요? 절반을 준다고요? 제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다음 날 오후 친구 영숙이가 한약방에 들렀습니다. 40년 동안 시장에서 건어물 가게를 하는 제 절친이었죠.
순자야, 요즘 무슨 일 있어? 얼굴이 안 좋아.
영숙아, 민수가 너무 이상해. 내 글씨를 자꾸 따라 쓰고 건물 이야기를 계속하고.
조심해, 순자야. 자식이라도 돈 앞에선 모르는 거야. 내가 시장에서 얼마나 많이 봤는데. 큰 돈 앞에서 부모 자식도 없어.
그날 저녁 지훈이가 다급하게 달려왔습니다.
할머니, 아빠가 새벽에 이상한 서류 만들고 있었어요. 유언장 같은 거요. 할머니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
유언장이라고요? 제가 쓴 적도 없는 유언장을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오래된 주소록을 꺼냈습니다. 30년 전부터 단골이었던 강철민 변호사의 번호를 찾아 전화를 걸었습니다. 철민아, 나 순자야. 급한 일이 있어서 그러는데 내일 만날 수 있니? 그날 밤 민수가 저녁을 차려줬습니다.
어머니, 제가 미역국 끓였어요. 드세요.
국 냄새를 맡는 순간 뭔가 이상했습니다. 40년 한약을 다뤄온 제 코가 포착한 낯선 냄새. 분명 약재가 아닌 다른 무언가였습니다. 2주가 지났습니다. 민수가 만든 음식에서 계속 이상한 냄새가 났습니다.
어느 날 아침 민수가 죽을 끓여줬습니다. 숟가락으로 떠서 입에 가져가는 순간 그 냄새가 또 났습니다. 한약방에서 40년을 일했습니다. 수백 가지 약재의 냄새를 알고 있었고 독초와 독성 물질도 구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냄새는, 이건 탈륨 냄새야. 탈륨. 무색무취에 가깝지만 미세한 금속성 냄새가 있는 맹독입니다. 몸에 조금씩 축적되면 머리카락이 빠지고 신경이 마비되고 결국엔 민수가 화장실에 간 사이 죽을 작은 유리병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죽그릇을 비워버렸습니다. 그날 오후 손자 지훈이와 함께 병원에 갔습니다.
할머님, 이건 탈륨입니다. 독극물이에요. 신고해야 합니다.
의사가 검사 결과지를 보며 놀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아직 아니에요. 제가 계획이 있어요. 조용한 찻집에서 강철민 변호사를 만났습니다. 모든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민수의 필적 연습, 유언장 위조, 그리고 음식에 탄 독극물까지.
할머님, 아드님이 할머님을 죽이려는 겁니다.
강철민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알아. 그래서 내가 먼저 죽을 거야.
네.
내가 죽은 척 할 거야. 장례식장에서 내가 직접 나타나 민수를 잡는 거지. 강철민이 한참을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위험하긴 하지만 법적으로 완벽한 계획이긴 하네요. 현행범으로 잡는 거니까요.
유언장 3개 만들어줘. 첫 번째는 공증본으로 건물 3채를 사회복지재단에 기부. 두 번째는 은행 금고에 보관할 건데 손자 지훈이한테 건물 2채 상속. 세 번째는 방송국에 위탁해서 민수의 범죄 증거를 전부 공개하는 용도야. 일주일 후 세 개의 유언장이 완성됐습니다. 공증도 마쳤고 증거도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이제 연기를 시작할 시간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와 민수가 만든 음식을 먹는 척했습니다. 실제로는 화장실에 가서 버리고 다른 음식을 몰래 먹었죠. 하지만 점점 아픈 척 연기를 시작했습니다. 걸을 때 일부러 비틀거렸고 기침을 자주 했으며 얼굴에 아픈 사람처럼 화장을 했습니다.
어머니, 요즘 안색이 안 좋으신데 병원 가셔야 할 것 같아요.
민수의 목소리에 걱정이 묻어났지만 그 눈빛은 기대에 차 있었습니다.
계획은 완벽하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3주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저는 점점 더 쇠약해 보이도록 연기했고 민수는 매일 독이 든 음식을 갖다 줬습니다. 어느 날 밤 민수 방 앞을 지나다 문틈으로 안을 봤습니다. 민수가 촛불 아래서 뭔가를 쓰고 있었습니다. 제 필적을 완벽하게 따라한 글씨였습니다. 나 박순자는 정신이 온전한 상태에서 이 유언장을 작성한다. 평생 모은 재산 건물 5채 전부를 아들 박민수에게 상속한다. 위조 유언장이 완성되고 있었습니다. 민수가 핸드폰으로 화상통화를 시작했습니다. 화면 너머에 외국인 남자가 보였습니다.
Perfect. The will looks authentic. Now we just wait for to. You know.
그 말에 민수가 웃었습니다. 아들이 제 죽음을 기다리며 웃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제 협력자들을 모았습니다. 첫 번째는 강철민 변호사였습니다. 40년 전 제가 한약으로 그의 간암을 고쳐준 은인이었죠.
할머님, 법정에서 완벽하게 이기게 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최 형사였습니다. 20년 전 제가 교통사고에서 구해준 사람이었습니다.
할머님 은혜를 평생 못 잊습니다. 장례식장 잠복 작전 제가 지휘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친구 영숙이었습니다.
순자야, 내가 장례식을 완벽하게 준비해 줄게. 조문객도 시장 사람들 100명은 부를 수 있어.
네 번째는 손자 지훈이었습니다.
할머니, 아빠 감시는 제가 할게요. 증거도 제가 보관할게요.
마지막으로 방송국 PD를 만났습니다. 제 장례식을 취재해 주세요. 엄청난 스쿱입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곧 아실 겁니다. 카메라만 준비하세요. 생중계하셔도 좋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민수의 독극물 투입은 계속됐습니다. 저는 매번 음식을 비닐봉지에 담아 냉동실에 보관했습니다. 증거는 이미 20개가 넘었습니다. 밤마다 민수가 제 방문 앞에 와서 귀를 기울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제가 숨을 쉬는지 확인하는 거겠죠. 조금만 더 기다려, 민수야. 내가 준비한 위조 유언장을 꺼내는 순간까지. 4주차 금요일 새벽이었습니다. 영숙이가 119에 신고했습니다.
친구가 숨을 안 쉬어요. 빨리 와주세요.
구급차가 도착했고 미리 협조를 구해둔 의사가 저를 진찰하는 척했습니다.
사망하셨습니다. 오전 5시 23분 사망 확인합니다.
가짜 사망진단서가 발급됐습니다. 저는 영안실 대신 장례식장 안쪽 VIP룸으로 옮겨졌습니다. 민수에게 전화가 갔습니다.
아버님, 어머님이 돌아가셨습니다.
민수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뭐라고요? 지금 가겠습니다.
전화를 끊은 후 민수가 혼자 있을 때 하는 말이 녹음기에 잡혔습니다.
드디어. 됐어. 이제 100억은 내 거야.
장례식장이 준비됐습니다. 서울 중구의 큰 장례식장이었습니다. 빈소에는 제 영정 사진이 놓였고 그 뒤에는 숨겨진 문이 있었습니다. 제가 숨어 있을 공간이었죠. 사법경찰 30명이 조문객으로 위장해 배치됐습니다. 모든 출구가 통제됐고 카메라가 몰래 설치됐습니다. VIP룸에서 대기하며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정말 제 장례식이 치러지고 있었습니다. 강철민 변호사가 옆에 앉아 말했습니다.
할머님, 무섭지 않으세요?
무섭지. 하지만 민수를 그냥 놔둘 순 없어. 그 아이가 위조 유언장을 꺼내는 순간 내가 나타날 거야. 조문객들이 도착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장 상인 100명이 왔고 모두 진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슬픈 척 연기하며 민수를 지켜봤습니다. 민수가 고급 양복으로 갈아입고 나타났습니다. 정장 안주머니에 위조 유언장을 넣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민수가 영정사진 앞에서 오열했습니다. 하지만 뒤돌아서는 순간 시계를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모든 게 계획대로였습니다. 토요일 오후 2시 장례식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빈소는 조문객 300명으로 가득 찼습니다. 영정사진 앞에 헌화가 쌓였고 향 냄새가 가득했습니다. 민수는 상주로서 저를 받았습니다. 조문객마다 고개를 숙이고 눈물을 흘리는 척했지만 가끔씩 시계를 보며 조바심을 냈습니다. 핸드폰으로 문자를 보냈습니다. 1시간 후 발표. 영숙이가 앞으로 나왔습니다.
고인께서 남기신 말씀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혹시 아드님께서 아시는 게 있나요?
민수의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네, 어머니께서 유언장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조문객들이 일제히 민수를 바라봤습니다. 방송국 카메라가 주민했습니다. 민수가 정장 안주머니에서 봉투를 꺼냈습니다. 손이 약간 떨리고 있었지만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어머니께서 생전에 저에게 주신 유언장입니다.
봉투를 뜯었습니다. 유언장을 펼쳤습니다. 조용해진 빈소에서 민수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나 박순자는 정신이 온전한 상태에서 이 유언장을 작성한다. 평생 모은 재산, 남부시장 상가 건물 2채, 강남 오피스텔 2채, 대치동 주택 1채, 시가 총 100억 원 전부를 사랑하는 아들 박민수에게 상속한다.
조문객들이 술렁거렸습니다.
건물 전부를요? 100억이나 되는 걸 아들한테 다.
민수가 유언장을 높이 들어 보였습니다.
어머니께서 저를 믿고 모든 것을 맡기셨습니다. 어머니의 뜻을 받들어 건물들을 잘 관리하겠습니다.
그 순간 뒤쪽에서 강철민 변호사가 일어났습니다.
잠깐, 그 유언장 진짜입니까?
민수가 돌아봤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니 필적이 맞습니다.
제가 고인의 변호사입니다. 이상한데요. 3주 전에 고인께서 저를 찾아오셔서 유언장을 작성하셨는데 그 내용과 완전히 다릅니다.
민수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그럴 리가 없습니다. 어머니는 변호사 같은 거 안 쓰셨어요.
아니, 이 사무실 기록이 있는데요?
그때였습니다. 영정사진 뒤에서 작은 소리가 들렸습니다. 조문객들이 고개를 돌렸습니다. 영정사진 뒤쪽 문에서 인기척이 느껴졌습니다. 민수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뭐야?
영정사진 뒤쪽 문이 천천히 열렸습니다. 조명이 환하게 켜졌고 검은 한복을 단정하게 입은 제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빈소가 순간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300명의 조문객이 숨소리조차 내지 않았습니다. 저는 천천히 걸어 나와 민수 앞에 섰습니다. 내가 죽었다고? 내가 죽이려고 한 거지. 민수가 뒤로 비틀거렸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위조 유언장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어머니? 어떻게? 살아.
놀랐니, 민수야? 내가 나한테 4주 동안 먹인 독국물, 난 한 번도 안 먹었어. 조문객들이 경악하며 웅성거렸습니다.
독극물이라고?
친어머니한테 독을.
민수가 출구 쪽으로 도망치려 했습니다. 하지만 사복경찰 30명이 일제히 일어나 모든 출구를 막았습니다. 최 형사가 앞으로 나왔습니다.
박민수 씨, 당신을 살인미수 및 문서 위조, 사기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아니에요. 오해예요. 저는 아무것도.
강철민 변호사가 큰 상자를 들고 나왔습니다. 상자를 열자 비닐봉지 20개가 나왔습니다.
이건 할머님께서 4주간 모신 증거입니다. 아드님이 만든 음식들입니다. 모두 병원에서 탈륨 검사를 마쳤습니다.
병원 검사 결과지를 하나하나 펼쳐 보였습니다. 모든 음식에서 치사량의 탈륨이 검출됐습니다.
이건 명백한 살인 시도입니다.
민수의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저는 어머니께 유언장을 받은 거예요. 이건 어머니가 쓰신 거라고요.
강철민이 유언장을 집어들었습니다.
이 유언장은 명백한 위조입니다. 필적 감정 결과가 여기 있습니다. 종이의 연대 측정 결과도 있고요. 이 종이는 불과 2주 전에 생산된 것입니다.
경찰이 민수의 핸드폰을 압수했습니다. 화면을 켜자 미국 브로커 제임스와의 문자 기록이 나타났습니다. 늙은이 처리 완료. 50억 준비. 100억 중 절반. 약속대로. 조문객들이 분노했습니다.
세상에 친어머니를 죽이려고?
독극물까지 썼다고.
100억을 가로채려고 유언장까지 위조해.
시장 상인들이 일어나 박수를 쳤습니다.
할머니 만세. 정의가 이겼다.
방송국 카메라 3대가 모든 것을 포착하고 있었습니다. 실시간 생중계가 시작됐고 조회수가 순식간에 10만을 넘었습니다. 댓글이 폭발했습니다.
대박, 영화보다 더 충격적이야.
효자 가면이 벗겨지네.
할머니 진짜 대단하시다.
민수가 제게 달려들려 했습니다.
어머니가 날 이렇게 만든 거잖아요. 10년 전에 돈 좀 더 줬으면 이렇게 안 됐어요.
경찰들이 민수를 제압했습니다. 수갑이 채워졌습니다. 저는 민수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민수야, 내가 20억 빚을 대신 갚아줬잖니? 그것도 모자라서 내 목숨까지 노렸니? 민수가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경찰이 민수를 끌고 나갔습니다. 장례식장 밖에는 이미 수십 명의 기자가 몰려 있었습니다. 생중계 조회수는 100만을 돌파했습니다. 저는 조문객들을 향해 고개를 숙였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장례식을 치러주셔서, 아니, 제 아들을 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빈소에 웃음이 터져나왔습니다.
한 개월이 지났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 대법정에 방청객 100명이 가득 찼습니다. 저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피고인석에 수감복을 입은 민수가 고개를 숙이고 앉아 있었습니다. 검사가 일어났습니다.
피고인 박민수는 친모를 독극물 탈륨으로 살해하려 했습니다. 4주간 매일 치사량의 독을 투입했고 피해자가 사망할 경우를 대비해 유언장을 위조했습니다. 100억 원대의 재산을 편취하려는 계획적이고 악질적인 범죄입니다. 살인미수, 문서위조, 사기 등의 죄로 징역 25년을 구형합니다.
판사가 망치를 두드렸습니다.
피고인 박민수, 살인미수 및 문서위조, 사기 혐의로 징역 20년을 선고한다. 피해자는 친모이며 흉악한 방법으로 살해를 시도했고 고액의 재산을 편취하려 했다. 효도는커녕 패륜 행위를 저질렀기에 중형이 불가피하다.
방청석에서 박수가 터졌습니다. 동시에 미국에서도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한미 공조 수사로 LA의 위조문서 브로커 제임스 리가 체포됐고 그가 운영하던 조직 10명이 일망타진됐습니다. 일주일 후 강철민 변호사의 사무실에서 진짜 유언장 공개 행사가 열렸습니다. 언론 30개사가 참석했고 카메라가 저를 향했습니다. 강철민이 세 개의 봉투를 꺼냈습니다.
고인, 아니, 박순자 할머님께서 작성하신 진짜 유언장 세부입니다.
첫 번째 봉투를 열었습니다.
공증본입니다. 남부시장 상가 두 채와 강남 오피스텔 한 채, 총 60억 원 상당을 아동복지재단, 독거노인지원센터, 시장상인회 발전기금에 기부한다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 봉투를 열었습니다.
은행금고 보관본입니다. 대치동 주택 한 채와 강남 오피스텔 한 채, 총 40억 원 상당을 손자 박지훈에게 상속한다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 봉투를 열었습니다.
방송국 위탁본입니다. 만약 할머님이 의문사하거나 급사할 경우 아들의 모든 범죄 증거를 공개하라는 내용입니다.
기자들이 질문했습니다.
할머님, 아드님을 왜 이렇게까지 하셨나요?
저는 카메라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내 목숨을 노린 사람은 자식이 아닙니다. 범죄자일 뿐입니다. 자식이라고 무조건 믿어서는 안 됩니다. 다음 날 저는 남부시장 한약방을 다시 열었습니다. 시장 상인들이 플래카드를 걸었습니다.
박순자 할머니 환영합니다.
손님들이 줄을 서서 기다렸습니다.
할머니, 텔레비전에서 봤어요. 정말 대단하세요.
저희 어머니도 할머니 보고 용기 얻으셨대요.
손자 지훈이가 대학 수업을 마치고 한약방에 들렀습니다.
할머니 무섭지 않으셨어요? 죽은 척하는 거.
무서웠지. 하지만 내 아빠를 그냥 놔둘 순 없었어. 그리고 지훈아, 건물 두 채 잘 관리해. 내가 10년 동안 나랑 함께 있어줬잖니.
할머니 감사해요.
3개월 후 방송국에서 장례식장의 반전이라는 다큐멘터리가 방영됐습니다. 시청률 15%를 기록했고 인터넷에 올라간 영상은 조회수 800만을 돌파했습니다. 전국에서 편지가 왔습니다. 할머니 덕분에 우리 어머니도 유언장 제대로 작성하셨어요. 부모님 재산 지키기 캠페인이 우리 동네에서도 시작됐습니다. 국회에서는 독극물 관리 강화법과 유언장 위조 처벌 강화법이 발의됐습니다. 전국의 시니어 법률지원센터 100개가 개소했습니다. 1년 후에 어느 오후 한약방에서 약재를 다듬고 있는데 영숙이가 건어물을 들고 왔습니다.
순자야, 오늘 저녁 뭐 먹어? 된장찌개 끓일까?
좋지. 시장 사람들이 인사하며 지나갔습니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할머니 덕분에 우리 시장 유명해졌어요. 한약방 앞에는 새 현판이 걸려 있었습니다. 효도는 돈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손자 지훈이가 의대에 합격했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저는 약재를 다듬으며 생각했습니다. 68년을 살면서 가장 힘든 시간이었지만 동시에 가장 용감했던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카메라를 보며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자식이라고 무조건 믿지 마세요. 여러분의 재산은 여러분이 평생 일해서 모은 겁니다. 지킬 건 지키고 필요하면 법의 도움을 받으세요. 나이가 들었다고 약한 게 아닙니다. 우리에겐 지혜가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